아, 이게 눌러도 막 화면에서 저렇게 반짝반짝 거리는데도 시간이 빠르게 안 흘러가는 구간이 있네. 시간이 흘러가는 걸 떼자, 떼고 바로 누르면은 이게 어 이렇게 버그 나가지고 안 눌리네. 이거 봐요. 반짝반짝거리는 게 시간을 빠르게 흘려보내고 있다는 뜻인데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아무 반응이 없잖아. 버그네, 버그. 이런 소리가 들려야 돼. 버그가 많다, 이 게임. 문제 있어. 다 마이너스 요소야 이거. 아니, 왜 아무 반응이 없지? 이 게임 패드 인식되는 것처럼 딱 처음 시작에 X키를 눌러라 돼 있거든. 근데 패드 버튼이야, 패드 버튼. 근데 패드 인식 안 돼. 갓게임. 희망 고문 지르더라. 어. 아, 이런 게임 패드로 해야지 하면서 패드 딱 꼽았는데 안 되고, 껐다 켜도 안 되고. 큰일 났네. 이게 아닌가? 아, 여기 밑인가 보네? 뭔 소리야, 뭐야? 오디오 그거야? 오디오 왜 이러지? 아, 얘네들 때문에 내가 못 들어갔던 거야? 이제 들어갈 수 있나? 뭐야, 또 나오나? 뭐야, 뭐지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여기 맞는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시간 더 돌리는 게 안 되지? 맞네 여기.
야, 오바, 오바, 개오바. 진짜 아니다. 그대 가슴에 얼굴을 보고 나는 울고 싶. 아, 빨리 가 그냥! 으악! 딱! 이거를 가져가야 되겠지? 집중. 포커스. 오. Focus on the ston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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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삼 초만 더, 삼 초만 더, 삼 초만 더. 일, 이, 삼. 아이고. Success. 좋아요. 아, 깔끔했다. 야, 렉 걸린다. 와, 야, 이거 또냐? 그냥 가, 그냥 갈 수 있겠지? 그냥 갈 수 있겠지? 그냥 갈 수, 그러면서 가면 되겠지? 점! 무너지는 거야, 이거? <gasps> 뭐야? 생명체인데? 으악! 우와. 뭐 데스웜이야 뭐야? 방금 겁나 커다란 게 있었는데? 어, 저 움직인다. 아, 물 때문에 못 가네. 어떻게 가지? 어?
어, 뭐야, 여기 어떡하지? 아, 해파리가. 헛! 고맙다, 해파라. 지금도 어떡하지? 오, 야. 듬직하다. 어, 듬직해. 어! 어디야, 여기? 아, 누가 물을 막아주네. 누가 막아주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막아주네. 빨리 비쳐. 얏. 점프였나? 얏. 오케이. 얏. 나이스. 얏. 좋구요. 기다리고 그냥 뛰면은 휩쓸립니다. 펄짝 펄짝. 나이스. 고맙다 해파라. 아, 내가 구해줘서 그러는가? 쟤 안 구해주고 지나갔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아예 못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오! 뭐야! 오! 대박이야. 한 번 더 보고 싶어. 이야, 쩐다. 뭐야, 계속 오는데요? 이게 <gasps> 뭐야, 이게 또 알이, 아! 사람, 사람 시체! 이거 내 시체네. 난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랑 똑같이 생긴 시체 엄청 많아요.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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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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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파리가 오니까. 해파리가, 아. 음, 저 뭐야. 오, 해파라, 해파라. 나이트.
올라가야 되겠지? 야, 이게 몸뚱아리야. 여기에도 로봇이 있네. 뭔가 로봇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어? 나 뭐에 죽은 거죠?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아, 뭐야, 이 돌도 있었어? 안 돼! 샹! 저건 또 왜 저기 있냐? 아, 큰일 났네. 저 가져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해파리 없나? 와, 레알 큰일 났네. 저 돌을 쓸 수 있을까? 아, 돌 써야 되는갑다.
어, 이런 비켜주네. 와, 이 거대한 몸뚱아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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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개 무서워. 개 무서워. 어, 죽었어. 야, 이거 뭐야? 왜 여기서 죽어? 뭐 해주는 거지? 아, 뛰어노네. 오! 오! 우와! 왜? 야, 개쩌! 아, 이거 뭐야, 이거. 또 죽었어, 씨. 그냥 가게 좀 해주라. 나 긴장감 있게. 잘 보이지도 않구만, 씨. 야! 아, 너무 싫어! 아! 아! 물? 오! 오. 뭐야? 바다 속 공간이 있네. 오, 예쁘다.
어, 저 뭐지? 아, 이거를 움직일 수 있는 겁니까? 오, 야, 집에 가져가고 싶네. 저 불빛, 어, 딱 밤에 저거 딱 해놓으면은 잠 잘 오겠다. 뭔가 은은한 느낌 들면서 따스하게 기분 좋게 잠들겠네. 여기서 또 시작입니까? 빨강, 파랑, 핑크? 뭐야 이거? 뭐 어쩌란 거요? 엔딩 있어야지. 아, 올라가는 거구나. 뭐야? 왜 올라가는 거지? 빨파, 빨파, 보, 빨파? 빨, 파. 에이? 이 색깔 맞아? 어, 아닌데. 파인데 이거? 빨파여야 되는데? 틀렸어. 빨, 파. 어, 저 노란색이 아닌데 이거? 이 색깔인가 설마? 어, 뭐야 이거? 초록색 있었어. 다시 한번 보자. 빨, 빨초! 어? 이거 핑크색이네.
핑크색을, 아, 알겠다. 빨, 초, 핑크. 야! 빨, 초. 오! 여긴 또 어디야? 음. 아, 아직 태양까지 못 왔네. 아, 태양이라고 해야 되나? 아직 한 단계 더 남았다. 저기가 엔딩인지는 모르겠지만 가보지 뭐. 제발. <laughs> 부탁이야! 예쁘네. 저거 보니까 약간 그거 생각난다. 옛날에 유행했는 건데, 그 안쪽에 어, 형광색 물이 들어가 있는 어, 플라스틱 돌멩이 같은 게 유행했었어. 그래서 저걸 사놓고 집에 가져가서 물고기는 없지만 어항을 만들어 놓고. 와, 뭐, 뭐, 뭐야 여기? 오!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 막 손으로 막 쭈물쭈물 거리면서 이거 그 지압 구슬 아니야 이거? 건강해지라고. 어, 이거 근데 이거 맨 처음에 그건데? 행성 내 맞춘 거.
맨 처음에 뭐 태양이랑 내가 달 이러면서 맞췄던 행성이랑 똑같이 생겼네. 어, 약간 엔딩 스멜 납니다. 어, 약간 좀 배가 좀 아팠는데 갑자기 싹 괜찮아졌어요. 뭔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야, 영상미는 진짜 죽이네. 아, 근데 이게 왜 여기가 플래닛 알파고 왜 로봇이 침투했고 뭐 이런 건 정확히 안 나왔거든요. 막 다 추상적인 얘기 나와가지고. 어? 다 쫓겠는데 이거? 어, 설마 엔딩 아니야? 뭐야 이거? 어? 아! 아, 제발. 플리즈! 안 돼! 여기도 기계가 있네. 아, 뭐야. 기기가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결국에는 침략 못했네요. 뭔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도 그렇게 상황이 좋아 보이진 않는데 원래 이런 건가 여기는? 아, 그냥 미끄러져. 으악! 렉 걸린다 또. 누누이 말하지만 이 렉 걸릴 때 그래픽카드랑 씨피유 사용량은 둘 다 사십 퍼센트 안 넘습니다. 어, 이, 이거구만. 우와! 우왔다! 오! 뭐야 이거?
이 게임 자체에서 렉 걸리는 거예요. 네, 이 게임 자체에서 막 지글지글거리는 소리 들리는 거고요. 이 게임이 문제 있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아, 또냐 설마? 아, 이 새끼 또 나올 줄 알았어. 이 새끼 지겨운 새끼. 몇 번째냐. 열 번 채우겠다 이러다가 이씨. 아! 샹. 으아. 얘 왜 나만 잡으려고 이러는 거야? 이 커다란 게. 이게 내 능력이다! 아, 아, 그냥 가도 되네. 아이씨. 오케이, 개념 세이브. 오. 와. 또. 오. 아! 왔다따따따따따. 아, 거울매님 리하이. 왜 또 뭐 안 좋아졌어요? 또? 망이? 아, 이러지 말자. 으아! 씨. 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내가 이렇게 깊숙이 들어왔나? 잠깐 들어왔지 싶은데. 이스벌럼 드디어 죽었다. 잘 가라. 너의 마지막까지 내가